519번째입니다. 보고 익히기 대 몸으로 익히기. 아무리 해봐라 되나? 읽고 외운다고 그게 될성 싶으냐? 그래도 갑돌이는 그렇게 해서 박사까지 땄는데. 근데 난 왜 안 된다는 거지? 종목에 따라 달라. 갑돌이는 그렇게 박사 따고 해먹을 순 있어도 네가 장차 하고자 하는 건 읽고 외운다고 되는 게 아니야. 몸으로 때워야 되는 거지. 몸으로 때운다는 얘기는 이론만 갖고는 안 된다는 말에 다름 아니다. 이론은 있지만 그걸 이리저리 적용해보고 시행착오 겪어보고 수많은 실패를 밑천으로 삼아 궁극적으로 바라던 바를 성취할 때까지의 과정을 몸소, 몸으로 기회를 쓰고 체험해내야 한다는 말인 거다. 네. 숫자도 엄청나게 나오겠죠. 수많은 시행착오에 그때그때마다 그죠. 그래야 뭔가를 이룰 수 있는 거죠. 아무리 해봐라 되나. 읽고 외운다고 그게 될성 싶으냐? 그래도 갑돌이는 그렇게 해서 박사까지 땄는데. 근데 난 왜 안 된다는 거지? 종목에 따라 달라. 갑돌이는 그렇게 박사 따고 해먹을 수는 있어도 내가 장차 하고자 하는 건 읽고 외운다고 되는 게 아니야. 몸으로 때워야 되는 거지.